아, 잘 나왔어. 그걸로 하면 돼.
고수의 향기가 느껴집니다.
거기에 완전 프로덕션 사무실이 세팅돼 있지 않아요. 근데 그 문제가 뭐냐면 프로덕션
여기가 간짜장에 고수가 숨어 있습니다. 이쪽 카메라 보시면 아시, 아시겠지만 계속 숨어 계셔.
저기 숨어 계십니다.
안 나타납니다.
네.
아,
네. 나와라!
고수님!
안 나옵니다.
꽁꽁 숨어 있어요.
천구백구십오 년도 진행 방식을 하고 있네요.
반갑습니다. 아, 참 오늘 많은 분들 이렇게 또 자리에 나오셨는데요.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오늘 이제 칠천 원이고.
이거는 진짜 진짜 엄청 맛있어야 돼요.
왜요?
칠천 원이라서.
칠천 원이라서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야 돼.
우리가 평상시 먹는 어떤 소스나 면이 아니에요.
사장님, 이 제면한 거죠, 다?
아, 집에서 반죽을
맞죠, 다. 아, 면을.
네.
자, 간짜장 이렇게 먹는 거예요. 이렇게 들고요.
왔어요. 부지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서울에 비해서 훨씬 싸고, 그다음 거기에 지금 지금 계속 시도하고 있는 거는 거기에다가 또 뭐야 세트장도 엄청
아,
간짜장 이렇게 먹는 거예요.
들고요. 왔어요.
음,
부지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서울에 비해서 훨씬 싸고, 그다음 거기에 지금
아, 아, 나는 이 면발이 약간 소면이어서 너무 좋아.
파주랑 그
중면보다 더 얇잖아요. 나 이게 너무 좋아.
나는 이 춘장 맛이 너무 좋아.
본인은 뭐가 좋아요?
칠천 원에서 공 하나 빠져야 좋아요.
아이, 첫 이미지가 너무 좋은데?
칠백 원.
음.
있고 고가하고 세트장은 지방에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추세긴 한데
왜 고수라고 하는지 알겠습니다.
이게 완전 프로덕션 세팅돼 있지 않아서.
야,
근데 그 문제가 뭐냐면 프로덕션 사무실도 부산으로 옮기기가 어려운 게 매니지먼트는 다 서울에 있어요.
야, 일단 간짜장이 칠천 원이면 요즘엔 간짜장 거의 만 원 시대 아닙니까 이제?
예를 들어
그건 이제 이천삼십삼 년도 정도면 될 것 같고.
아, 십 년 후에. 음.
네, 보통 육, 칠천 원 합니다. 가격은 무난합니다.
근데 이런 맛이 없잖아.
왔어야 되는데
솔직히 이게, 이게 뭐 어디
배달의 민족에서 시켜서 나오는 그런 짜장면 맛이 아니에요.
하고
완전 아니에요.
야,
고양시 하고 있는 그 한림산업 그걸 먼저 두 개, 두 개가 파 있으니까 먼저 들어가면은 자연스럽게 매니지먼트들도 어느 정도 거점을 어디다 잡을 수 있는 쓸데없이 영화만 데려와가지고
음.
나나,
거점을 어디다 잡을 수 있는 쓸데없이 영화만 데려와가지고.
음.
나나.
그쵸.
강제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강제로 할 수 있는 똑같은 막 영진이 거라고 할 수.
우리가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안 달아서 너무 좋다.
야.
속이 편안한 게.
어, 안 달아서 너무 좋아. 응?
아,
아, 어르신들 진짜 무조건 좋아한다. 사십 넘은 사람 무조건 좋아해요. 내가 아직 스무 살이라서 잘 모르겠지만 사십 넘으신 분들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진짜 그것만 안 했으면 좋겠다 생각했거든요. 그거를 해버리네.
그런 리액션도 하지 마요.
아, 그래요?
그런 리액션도 하지 마.
네. 너도 하지 마.
네 얼굴 하지 마.
<laughs>
어. 와.
음.
진짜 놀랍다.
와.
면을 다 먹었어.
면을 다 먹었어요. 세 번 만에.
밥 하나 시켜야겠어.
진짜 어떤 퀄리티나 이런 건 괜찮은데 양은, 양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밥 한 공기 주세요. 김치 있는지 한번 물어보세요.
원래 이게 밥 한 공기에다가 김치에다 먹으면 짜장면에 김치는 진짜 맛있거든요.
네, 한번 해보세요. 동생이니까.
사장님, 밥 한 공기 주시겠어요? 사장님, 혹시 김치도 있어요? 김치?
야, 이거 보십시오, 이게.
장담하는데 이건 없는 맛이에요. 이 집에서만 먹을 수 있는 맛이에요.
다 비빔 찍어야 돼.
빛나는 거 봐. 윤기 나는 거 봐. 와. 반들반들반들반들반들. 진짜 반짝반짝거리네. 음. 아, 가겠습니다. 음. 음. 와. 오, 진짜 빛난다, 빛나. 와.
음.
와. 윤기가 면이 엄청 반들반들반들거리네. 아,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자취를 오래 해서 물어볼게요. 요런 느낌의 간짜장 소스가 남았어.
응.
요거 따로 저장해놨다가 비벼 먹습니까?
당연히 비벼 먹어야지.
궁금한 이야기 Y에서 본 것 같긴 해요. 남겨놨다가 뭐 저녁에 라면 국물에다 밥 말아 먹는 거.
그, 그런 이야기.
자, 저희가 밥 비벼서 먹어봅시다.
Come on.
자,
음.
음.
이 집은 개인적으로 호불호가 엄청 강한 집입니다. 왜냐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먹던 단짠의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짭조름한데 춘장의 깊은 맛이 느껴지면서 꾸덕한 느낌보다는 애초에 나올 때부터 묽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예 없는 맛이었어요. 평상시에 간짜장을 많이 드시는 분은 그런 짜장이 맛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호불호 중에 너무 호였어요. 왜냐면 이런 짜장은 아무리 먹어도 금방 소화가 되거든요. 속이 편안한 느낌의 그런 짜장이 분명합니다. 먹고 나서도 뒤끝이 없는 맑은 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딱 먹었을 때 여기가 왜 고수가 산다고 소문이 났을까 의문이 들었습니다. 너무나 평범했습니다. 오히려 단맛이 없어서 좋았긴 했지만 그렇다고 제가 좋아하는 춘장의 짭조름한 맛이 확 올라오는 그런 맛도 아닌 뭔가 좀 슴슴하다고 느낌이 올 정도로 간이 약할까 이 생각을 했는데 먹다 보니까 뭔가 하나 딱 오는 맛이 있었어요.
음.
저만 그렇게 느꼈는지 모르겠는데 간짜장이 촉촉합니다. 그리고 은은하게 올라오는 그 기름 맛이 있어요. 은은하게 올라오는 기름의 고소한 맛이 중반 이후부터 조금씩 느껴지는데 이거 좀 매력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요런 은은한 맛이 중독이 되면 이 집은 간짜장 맛집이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저는 와, 진짜 최고다 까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저의 솔직한 생각이었습니다.
저는 여기는 먹으면 먹을수록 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짜장이 아닌가 싶어요. 처음에 먹었을 때는 검은낙타가 말한 대로 약간 뭐지 할 수 있는데 중반 이후부터 아, 마라톤으로 치면은 이십 킬로미터 이후부터 막 달리는 느낌. 그래서 여기는 한 번 맛보고는 모르지만 두 번, 세 번 먹었을 때부터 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집이 아닌가.
끝!